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아담 안에서 그리고 아담과 함께 하나님께 범죄하여 타락하게 된 우리 인류를 멸망 가운데 그렇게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우리를 택하여 주시되 구원자를 보내심으로 구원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에 대해서 함께 성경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 누구예요? 여자의 후손이라 그랬죠? 여자의 후손, 창세기 3장 15절 말씀 함께 나눴잖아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여자의 후손은 구체적으로 누구시냐? 누구예요? 아, 그쵸. 예수님이시다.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구체적으로 예수님 어떤 분이세요? 자, 아는데 지금 우리가 대답을 선뜻 우리가 지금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다 아시죠? 오늘 그걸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거예요. 자, 벨직 신앙 고백서에서는 성경 말씀을 따라서 어떻게 대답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봅시다. 한 문단씩 읽을게요. 18항 하나님의 아드님의 성육신에 관하여. 자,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분이 정하신 때에 자기의 독생하신 영원하신 아드님을 세상에 보내심으로써 그 약속을 이루셨다고 고백합니다. 그 아들은 종의 형체를 취하셔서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모든 연약함을 지닌 참된 인성을 실제로 취하셨으나 죄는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행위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복된 동정녀 마리아의 태에서 수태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참 인간이 되시기 위하여 육체만이 아니라 참된 인간의 영혼에서도 인성을 취하셨습니다. 인간은 육체만이 아니라 영혼도 타락하였기 때문에 두 가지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분은 두 가지를 모두 취하실 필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그의 어머니에게서 육신을 얻으신 것을 고백하는 제1의 사항의 입장에 반대하여 그리스도께서 자녀의 영혼과 피의 행하셨다고 고백합니다. 그분은 다윗의 후예에서 나오신 자손이시고 육신에 따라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동정녀 마리아의 태에 열매되시고 여자에게서 나셨고 다윗의 아들이시고 중생의 주께 아들이시고 유다 지파에서 나셨고 육신에 따라서는 레위에게서 나셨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그처럼 이라고 하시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씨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모든 면에서 우리의 형제들과 같이 되셨으나 죄는 없으십니다.
같이요. 이러한 방식으로 그는 참으로 우리의 임마누엘, 곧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자, 예수님은 누구라는 거예요? 참 사람으로 오신 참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가 누구냐? 라고 할 때 참 하나님이 참 사람이 되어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대답이 벨직 신앙고백서의 고백입니다. 독창적인 얘기가 아니라 바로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다시 한번 창세기 3장 15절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로서 여자의 후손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그 약속을 재확인하시고 또 구체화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구약의 역사를 지금 한눈에 보고 있으니까 이 내용이 이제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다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처음 성경을 한번 읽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창세기 3장 15절을 읽었어요. 아, 여자의 후손이 구원자시구나. 바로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시는구나 라고 이제 굉장히 궁금해하면서 우리가 성경을 읽게 됩니다. 마음을 졸여가면서 읽겠죠. 왜냐하면 그분이 나의 구원자시니까. 과연 누굴까? 근데 이제 창세기 3장 15절에 우리 인류의 모습을 보면 참 소망이 없는 모습임을 우리가 여실히 발견하게 됩니다. 인간의 타락 이후에 노아 시대의 홍수가 있었잖아요. 범죄한 인간을 그 공의의 심판대로 하나님께서 멸하셨어요. 노아 가족만 남기셨어요. 그런데 그러면 사람들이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주께로 돌아올 것만 같아 보였지만, 그러나 이어지는 인류의 역사, 바벨탑에 이르기까지의 인류 역사를 보면 인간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구나, 정말 아무런 능력도 없구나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정말 너무나 기가 막히잖아요. 아니, 노아 시대의 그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고서도 인간이 깨달음이 없어요. 돌이킴이 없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대항해서 뭘 쌓아요? 바벨탑을 쌓습니다. 여러분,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사태의 본질이에요. 그런데 인간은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죄의 본질에 대해서는 지금 생각이 없어요. 뭐만 지금 해결하러 들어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죄는 해결하지 않으려고 하고 죄로 말미암는 심판만 어떻게든 자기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게 바벨탑이잖아요. 하나님의 심판만 안 받으면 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이킴은 없고. 그게 바벨탑이에요. 그래서 사실 하나님께서 이런 인류를 정말 쓸어버리시되 완전히 영원히 쓸어버리셔도 우리 인간은 아무런 할 말이 없는 것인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가운데 여자의 후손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그가 뱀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다. 죄의 문제를 해결할 거다 말씀하셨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을 택하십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시는 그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가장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한마디로 예를 들어서 그릇을 택하신 거예요. 그릇을. 그러니까 여자의 후손이 누구를 통해서 온다는 거냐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온다는 겁니다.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 우리가 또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교독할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내 이름을 찬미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같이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자, 아브라함을 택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너에게 복을 주어 창대하게 하신다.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 그리고 뭐예요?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자, 그런데 이 마지막 말씀이 참 묘미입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아니, 어떻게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아요? 이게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게 납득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 여러분, 아브라함 생전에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전혀요. 아브라함이 무슨 대단한 업적을 이룬 것 없고 무슨 대단한 나라를 이룬 거 없습니다. 그냥 이 지구상의 한 귀퉁이인 가나안 땅에서 그것도 아주 작은 무덤만 소유로 가지고 있었을 뿐이에요. 그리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도대체. 자, 그런데 우리가 계속 성경을 읽어보니까 이게 아브라함에게 단순히 아브라함을 일컬어서 하신 말씀이 아니요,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웠죠. 창세기 22장 17절 18절 또 교독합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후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맹세하였음이니라 하셨다.
자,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신 그 사건 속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뭐라고 지금 말씀하세요? 자, 아브라함이라고 했던 그 내용이 좀 더 구체화됐습니다. 어떻게 해요? 너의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할 것이고 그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이 씨라고 하는 단어가 여자의 후손할 때 그 후손하고 정확히 같은 단어라고 했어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성경이 이건 같은 단어로 번역을 해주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명확하게 이해가 되거든요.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복을 받으라, 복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참 의미심장하죠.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지금 실제로 아브라함이 이 사건 속에서 이삭을 바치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그런데 이제 아브라함이 실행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막으셨죠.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어떤 의미인가? 여러분, 아브라함이 마치 이삭을 바치는 것 같은 사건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바쳐진 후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거라고 하는 것을 이 아브라함 이 사건 속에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아브라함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인가? 마치 아버지가 아들을 바치는 그 사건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아직은 이게 무슨 의미인지 좀 뿌연데, 여러분 이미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은 이게 무슨 내용인지 좀 아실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를 내어주시는, 십자가로 내어주시는 그 사건 속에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바로 그 구원자가 누구를 통해서 오시는 거냐면 아브라함의 씨로 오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아직 거기까지 우리가 가지 말고, 우리 다 이미 알고 있지만 가지 말고, 자, 그러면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여자의 후손이 온다, 구원자가 온다. 좀 두근두근합니다. 과연 또 그럼 누굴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을 택하시고 이삭의 아들인 야곱을 택하시고, 그리고 야곱의 아들로서는 누구를 택하시냐면 유다를 택하세요. 유다. 그 유다를 통해서, 유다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구원자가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제 다시 한번 이제 하나님께서 밝은 빛을 비춰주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이제 밝은 하나님의 뜻을 비춰주냐면 유다 지파에서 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뜻을 분명히 밝혀주시죠. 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런 약속을 주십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 13절 봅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13절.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자, 하나님께서 다윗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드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뭘 말씀하시냐면 다윗의 씨를 세우실 것이고 그 씨가 하나님의 집을 건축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자, 다시 한번 씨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후손이라고 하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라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분이 이제 누구의 후손으로 오신다고 좀 더 좁혀진 거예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다, 이렇게 좁혀졌어요. 그래서 이 이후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원자로서 누구를 기다리냐면 여자의 후손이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오시는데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 씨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메시아 대망이죠. 목사님, 이거 뭐 혹시 다윗의 후손이 솔로몬 말하는 거 아닌가요? 예, 물론 솔로몬을 통해서 언뜻 보여주시는 바가 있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 있었잖아요. 그러나 솔로몬 자체가 약속된 그 씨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의 인생 전부를 우리가 다 성경 통해서 배웠어요. 얼마 전에 열왕기서를 통해서. 솔로몬 넘어져 버렸잖아요. 솔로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 나라는 오히려 두 조각으로 나눠져 버렸습니다. 솔로몬의 나라가 영원했나요? 멸망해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아닌 거예요. 그럼 누구냐? 그럼 다윗의 자손들을 면면히 쭉 역사서를 통해서 보는데 그 어느 누구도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같은 그 후손은 보이지가 않아요. 다 저마다 흠이 있고 다 턱없이 부족한 모습뿐이에요. 오히려 대부분 엉망진창의 왕들이었죠. 결국 그 나라는 망해버렸잖아요.
자, 이때에 이 왕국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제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다윗의 씨를 약속하여 주세요. 특별히 이제 이사야서를 통해서 아주 자주 그렇게 말씀하여 주시는데, 자, 이사야서 말씀 한번 봅니다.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이사야 9장 6절을 이하를 교독할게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가 평강의 왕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부귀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그 존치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자, 한 아기가 태어나죠. 그가 바로 다윗의 왕좌에 앉을 거다. 그래서 영원히 다스릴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정말 너무나 놀라운 사실이 계시가 돼요. 자, 다윗의 자손으로서 메시아가 오실 것인데 9장 6절에 뭐라고 말해요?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영존하신 아버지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창세기 3장에 예언된 그 여자의 후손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시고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나다. 너무 기가 막히죠. 뱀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엉망진창이 돼버린 인류를, 이 세상을 죄로 인해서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간을 하나님께서 친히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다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으로 구원을 내시겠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너무 기가 막힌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사야 7장 14절에는 뭐라고 말씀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근데 그 임마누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어 오셔서 인간을 구원하시겠다는 내용이 지금 선지자들을 통해서 나타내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이사야 61장 1절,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자에게 기름을 부으셨다 그래요. 기름을 부었다, 이 말이 바로 메시아라고 하는 뜻입니다. 헬라어로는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 그리스도다 그래요. 그러니까 메시아, 그리스도 같은 뜻이에요. 어떤 뜻이냐면 기름 부음을 받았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우세요. 그가 모든 걸 회복시키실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기름 부음 받은 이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거든요. 근데 누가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이사야서 61장 1절 말씀 딱 읽으시더니 이 말씀이 너희에게 응하여졌다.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이 바로 그다! 내가 바로 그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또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잠깐 내려놓고. 근데 구약 당시에는 아직은 미래예요. 이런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하나님이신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이런 일이 이루어질 거라고 약속이 되었는데, 그래서 이제 계속 기다리는 거죠. 여자의 후손이요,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다윗의 씨로 오시는, 이사야서에서는 너무나 알쏭달쏭하지만 하나님이신 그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까지는 잘 몰랐겠지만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마침내 어떤 일이 벌어져요? 2000년 전에 마태복음 1장 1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 하고 그냥 신약 성경 제일 첫 머리에 딱 박아놓으세요. 여자의 후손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시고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씨다. 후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1장 21절 봅시다. 교독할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이것은 주께서 성경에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
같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지금 이사야서 말씀을 그대로 예언을 받고 있죠. 자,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셨으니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지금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것으로 인간 전부가 다 죄 가운데 놓이게 됐는데 바로 예수님이 그 죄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다. 그죠? 근데 죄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이사야 7장 14절의 약속의 성취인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라는 거냐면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약속하셨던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구원자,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구원자, 뱀의 머리를 박살내는 구원자라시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친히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것이다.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요. 갈라디아서 4장 4절 5절 또 교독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하나님이 누굴 보내요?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어요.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5절 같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네, 하나님의 아들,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이 되셔서 여자에게서 나시고 율법 아래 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율법의 형벌을 다 받으심으로 그렇게 우리의 구원자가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 회복시키셔요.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복을 받는 거죠. 이게 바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것이다. 아브라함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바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제 영원히 다스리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구원이에요. 이 내용이 바로 구약 성경이 일관되게 이야기하는 바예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범죄하여 타락한 우리의 구원자가 누구신지, 구체적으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이 제자들과 함께 분명히 고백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해요? 마태복음 16장 16절 이하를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 다시 한번 봅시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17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만일 주나 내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여자의 후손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우리의 구원자세요. 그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한 번 더 물어볼 때 지금 베드로는 뭐라고 지금 대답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은 그래서 그 말을 맞다. 이것을 알게 하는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알게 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리스도다. 주는 그리스도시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리스도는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당신이 바로 그 그리스도다. 바로 그 메시아다라고 하는 거예요. 뱀의 머리를 깨뜨릴 여자의 후손으로서 오시는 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천하 만민에게 복이 되시는 분, 다윗의 자손으로서 영원히 다스리시는 분, 그래서 타락 이후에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분, 예수님 당신이 바로 그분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가 같은 의미로서 뭐라고 고백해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가 오신다고 그랬잖아요. 아까 이사야 9장 6절. 그런데 베드로가 바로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서 오시는 메시아십니다. 이게 정말 너무나 놀라운 고백이죠. 여러분, 베드로 눈앞에 있는 예수님은요, 사실 어떻게 보여요? 다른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 없는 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한 사람 맞아요. 정말 우리와 똑같은 한 사람이에요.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며 같이 만져지는 분, 똑같은 사람이에요. 근데 베드로는 뭐라고 고백해요? 사람이신데 근데 당신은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아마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보면서 아마 이런 것들을 깨달았겠죠. 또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놀라운 기적들을 바라보면서 이걸 깨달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궁극적으로 누가 알게 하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게 하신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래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할 때 예수님은 맞다! 맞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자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근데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으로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오신 분이다. 그렇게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다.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구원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자, 이제 말씀 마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로 그 구원자임을 믿는 게 바로 우리 기독교예요. 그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분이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임을 믿는 것이 우리 기독교입니다. 이 외에 다른 방법은 없고 다른 구원자는 없어요. 뿐만 아니라 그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참 하나님으로서 참 사람이 되어 오신 분임을 믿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예요. 이것 외에 딴 이야기를 하는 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우리 성경대로 그렇게 믿고 고백하는 거예요. 베드로만의 고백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의 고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의심받는 도마조차도 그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나서 분명히 고백하잖아요. 요한복음 20장 28절, 주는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고백해요? 나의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셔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야말로 우리 기독교의 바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이것은 우리 구원에 있어서 정말 필수적인 내용이고 이 사실을 부인하는 것은 그건 기독교가 아니다. 여러분, 성육신의 신비를 말할 때는 이게 어떻게 가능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나누는 것도 정말 신비지만, 정말 어떻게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일 수 있는가, 이것도 신비인데, 근데 정말 또 신비는 뭐냐면 왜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하시는가, 이게 또 신비예요. 그죠? 왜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하세요? 이걸 다 헤아릴 수가 있어요? 헤아릴 수가 없어요.
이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그 깊이가, 그 넓이가 신비입니다. 우리가 다 파악할 수 없는 그 크고도 넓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신비예요. 그래서 성육신의 신비를 이야기할 때는 야, 어떻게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이거 다음 주에 우리가 이야기를 좀 더 나누도록 하는데, 오늘은 좀 더 근본적인 내용, 그렇게까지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게 성육신 안에서 나타내 보여져요. 얼마나 놀라운 신비인가. 바로 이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예요. 하나님 자신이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사람이 되어 오시고 하나님 자신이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여 주신 이 헤아릴 수 없는 이 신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받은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번에 예수님의 성육신의 구체적인 내용과 그 의미 또 그 신비에 대해서 한 번 더 나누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헤아릴 수 없는 정말 그 깊은 은혜와 사랑, 그 신비를 우리가 기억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